이거를 설치한다고 한 달 넘어 하길래 야, 이게 뭘 하는 것일까?
<laughs> 어, 아니, 이제 그게 이제 멀티미디어 쇼, 이제 이게 지금 중요한 거지, 이제.
아까 검은색 텐트까지 가시면 돼요.
이천이십오 APEC 행사의 수상 공연장
네, 세미나로.
여긴가요?
멀티미디어 쇼 오프닝 리허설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APEC 정상회의를 기념하는 특별한 무대, 이곳 경주 보문호수 수상공연장에 오신 주요 국가 인사분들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전 세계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Woman on Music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이윤정입니다. 오늘 이 자리 정말 특별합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을 대표하는 한국, 중국, 러시아, 베트남의 여성 뮤지션들이 국경과 문화를 넘어서 오직 음악이라는 언어로 하나가 되는 순간이기 때문인데요. 이번 공연은 연결, 혁신, 번영이라는 에이펙의 핵심 가치를 여성 뮤지션들의 생명력, 포용력, 그리고 연대의 에너지를 담아 전달하는 문화 교류의 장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함께하고 계신 이곳 아름다운 보문호 위에 펼쳐진 무대에서 빛과 물 그리고 음악이 어우러져 만들어낼 환상적인 라이브 퍼포먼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균형, 포용, 연대, 미래라는 네 가지 메시지를 노래로 만날 겁니다. 이 강력하고 따뜻한 메시지가 감동의 떨림이 되어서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으로 깊이 새겨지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전율의 여정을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메시지, 세상의 시작이자 모든 관계의 기본인 균형을 음악으로 표현할 아티스트입니다. 중국의 새로운 목소리, 데이시 딩스를 소개합니다.
박수 나오면서 박수.
데이시 딩스는 알앤비, 힙합, 네오소울을 넘나들며 중국 젊은 세대 아이콘으로 떠오른 뮤지션입니다. 강렬함 속에 섬세함을 품은 목소리, 중국을 넘어 아시아를 매료시킨 매력적인 아티스트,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맞이해 주십시오. 중국의 딩스.
아, 요거 다음에 나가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아, 그러면 제가 이것까지 끝까지 하고 데이시 딩스입니다 하고 하면 이제 이 노래가 나오는 회를 기념하는 특별한 무대, 이곳 경주 보문호수 수상 공연장에 오신 주요 국가 인사분들과 시민 여러분, 그리고 전 세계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네, 그다음 그, 네네. 요건 짧.
저는 오늘 Woman on Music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이윤정입니다.
오늘 이 자리가 정말 특별합니다. 아시아 태평양 지역을 대표하는 한국, 중국, 러시아, 베트남의 여성 뮤지션들이 국경과 문화를 넘어서 오직 음악이라는 언어로 하나가 되는 순간이기 때문인데요. 이번 공연은 연결, 혁신, 번영이라는 에이펙의 가치를 여성 뮤지션들의 생명력, 포용력, 그리고 연대의 에너지를 담아 전달하는 문화 교류의 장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함께하고 계신 이곳, 아름다운 보문호 위에 펼쳐진 무대에서 빛과 물, 그리고 음악이 어우러져 만들어낼 환상적인 라이브 퍼포먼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해도 되나요?
네, 네. 괜찮으시죠?
네네.
자, 그럼 오프닝 멘트, 지금 비가 또 많이 오기 시작하거든요.
데이시딩스의 멋진 울림, 기분 좋은 출, 기분 좋은 출발이 느껴지는 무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공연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하나의 울림이 다른 울림과 만나서 이어지고 서로 공명하는 모습은 마치 멜로디가 완성되는 감동과도 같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한 곡의 아름다운 선율처럼 국적과 문화의 경계를 넘어서 서로의 다름을 안아주고 가치를 이어가는 포용의 아름다움을 노래합니다. 강렬한 팝, 락 사운드로 러시아 전국 투어를 진행하며 폭발적인 에너지를 보여주고 있는 아티스트, 파워풀한 보컬과 자유로운 영혼으로 이 자리에 모인 모두를 하나로 연결할 뜨거운 라이브를 지금 만나봅니다. 러시아의 메시!
그 보컬 잘하시는
에이펙 Music Festa Special Woman on Music의 모든 무대가 막을 내렸습니다. 오늘 모두 즐거우셨습니까? 네, 오늘 환상적인 밤을 만들어준 네 명의 여성 뮤지션들 다이시, 메시, 미안, 영빈에게 오늘 무대에 선 소감을 들어보고 싶은데요. 한 분 한 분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해서 얘기하는 동안 지금 이 마이크가 통역 마이크거든요. 통역분들이 <laughs> 그 할 동안에 요 마이크로 옆에서 오프 통역하면 됩니다. 요거는 이따 아티스트 연습할 때 한번 해볼게요.
네, 여러분 이 훌륭한 아티스트들, 아티스트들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한 출연으로 이 자리를 더욱더 빛내주셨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미래는 막연한 허상이 아니라 약속을 책임지고 능동적으로 실천하는 이들이 만들어 나가는 것임을 다시 한번 되새겨준 분입니다. 마치 이번 경주 에이펙 정상회의에 모인 회원국 정상들의 모습처럼 함께 고민하고 또 모색하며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의지를 보여주신 김재원 국회의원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냥 그거는 이렇게 하면 되죠. 네, 오늘 우리는 이 무대에서 균형, 포용, 연대, 그리고 미래의 메시지를 음악으로 나눠봤습니다.
나는 박 대통령 아, 손, 손 저거, 그 보기가 참, 진짜 참 가슴이 뭉클하네.
오늘 더블유오엠을 통해 나눈 긍정적인 에너지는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평화와 번영을 위한 새로운 영감이 될 겁니다.
예? 예? 그놈의 시기 그 완전히, 예? 저 할 때, 어? 끼를 닮았네.
음악으로 세상을 바꾸는 여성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 그, 귀하게 큰 놈이 그래 안 되거든, 그게.
경주의 아름다운 보문호 위에서 펼쳐진 더블유오엠의 밤은 끝이 났지만 우리가 나눈 음악과 연대의 감동은 오래도록, 어, 오래도록 이어지리라 믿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APEC Music Festa Special Woman on Music이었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